이렇게 두 파로 나뉘는구나. <laughs> 얘도 사과 들고 있어.
아니, 사과 왜 들고 있냐고 사람 미쳐버리게 진짜.
야, 사과.
네, NCT 127 시즌 그리팅을 위드드라마에서 샀는데 아직 전 멤버 포카인데 포카가 다 달라.
위드 드라마 특전은 뭐야?
종류가 다 다른데 위드드라마께 내 눈에 무난해서 샀거든?
음,
근데 블러해서 나와.
아, 그 다 나와? 알려줘?
대충 봤을 때 이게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알라딘 포카가 진짜 예쁘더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알라딘 게 홀카였단 말이야.
음.
홀로그램 포카.
어, 원래 위드가 홀로그램 많이 만드는데.
아, 그래? 근데 이번에 알라딘이 홀카인데 쫀예였어. 그래서 후회했어. 알라딘을 살 걸. 그리고 슴스토어에서도 샀는데 슴스토어가 아직 배송도 안 돼가지고 배송 시작도 안 해서 빡쳤다.
아, 오.
예, 신난다.
크다, 크다.
헤헤헤. 나의 두 번째 시그.
두 번째 시그.
올해 5월에 입덕해서 5월에 시그를 샀었죠.
아, 난 진짜 5월에 입덕했는데 5월에 시그 사는 사람 처음 봐.
<laughs> 아싸 좋아하지.
근데 5월에도 계속 팔아?
있더라고. 심지어 이 특전도 있었어.
음, 아,
그때도 위드드라마에서 팔았는데 있길래 그냥 샀지. 특전까지 준다길래.
괜찮네.
이거 포카요?
응, 이게 전 멤버 포카. 먼저 포카부터 뜯어볼까요?
진행하시네요.
나이순인가 보다. 나이순이다. 태일. 뒷면은 그냥 비어있고. 태일. 자니요.
왜?
<laughs> 가슴 봐.
뭐가 좋은 거야? 벗고 있어서?
살색이 너무 좋다. <laughs> 태용. 유타. 도용! 재훈이. 정우. 마크. 해찬이. 오. 뭘 아는구만. 이번에 127 시그 컨셉이 그 요원이야.
또, 또.
비밀 요원.
<laughs> 야, 빨리 보자.
약간 정부 반정부 시위대 약간 그런
아, 진짜? 아, 진짜?
그런 게 있는 거야?
느낌이어가지고
역시 컨셉충.
작년 시그는 그거였단 말이야. 그 랩실, 연구실 화학 연구할 법한 그런 컨셉이어서 <laughs> 또 공대 느낌인가요?
랩실이는 말 너무, 너무 공대생 같아요, 선생님.
공대생 같나요?
네, 좀 그렇지만.
랩실이 랩실이지. 이번에 약간 그 뭐라 하지?
안 뜯어지는 중.
아무튼 이런 컨셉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거 홀카 개 이쁜데 진짜 알라딘. 너 이게 많이 주셔야지. 뭐야 이거?
오!
이거는 왜 백지야 왜?
프로필!
백지 있고.
프로필, 프로필.
나이순 이렇게 이렇게 있나? 프로필 멤버들이 손글씨로 직접 적은 프로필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엽서 카드 이렇게 있는데, 아, 이렇게 두 파로 나뉘는구나.
음,
<laughs>
야, 요원이고 이게 반정군가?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역시 SM 실망시키지 않아.
아, 그러네. 봐봐. 여기 보면 에이전트고 여기는 타겟이야, 타겟.
아, 어머.
아, 개웃겨, 뭐야?
타겟.
그러네. 그러네.
타겟 문제.
NCTA네. NCT 에이전트인가 보네. 에이전시네.
에이전시.
진짜 웃긴다.
여기는 타겟.
응.
타겟 넘버는 생일이고 시즌 그리팅. 이렇게.
정말 컨셉에 충실한.
뒤에는 아무도 없고.
근데 사진은 다 이쁘다.
아, 눈에 뭐 그려서 졸라 이뻐. 씨. 씨. 에이씨. 체인 목에 사슬 건 것 봐.
오.
씨.
근데 재현이 좀, 오. 괜찮은데?
개좋아. 진짜 개좋아.
근데 무슨 기준으로 나눈 걸까?
글쎄.
그건 SM만 아는 거야.
<laughs>
약간
1, 2, 3, 4, 5, 6, 6이네.
아, 설마. 아니, 그것도 NCT 세계관 누가 해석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럴려나?
어.
그럴지.
알 수 없다, 정말 어렵다.
세계가 너무 커.
어렵다, 어려워.
다 따라가기 힘들어.
여기 도영이 있어.
어렵지. 여기는 에이전트. 에이전트 넘버도 생일이고. 자니. 개멋있어.
잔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진짜 예쁘다.
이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야, 이거 괜찮다. 야, 뭘 좋아하는지 알아, 이 친구는.
도영이 잘 찍어. 도영이 잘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아, 이뻐, 이뻐.
<laughs> 강아지 같아.
강쥐, 우리 강쥐. <gasps> 이마크 오빠다. 이마크 오빠야.
마크는 진짜 오빠야. 어, 동생 아니야.
그치, 오빠 같아. 이렇게 어린데 오빠 같아.
어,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 허락해줘, 마크.
진짜.
안 돼.
안 돼?
<laughs>
왜?
마크 약간,
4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도 안 되는 걸까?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다. <laughs>
오케이.
도영이가 한두 살은 괜찮댔어. 그래서 도영이 오빠 해.
마크는 4살까지 해줄 거야. 도영이 오빠.
<laughs> 아, 도영이 오빠야.
아니, 마크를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
지니어스 운, 졸기. 좌, 좀 그럴 수도 있지!
발이 250밖에 안 돼? <laughs> 아니, 나랑 너무 얼마 차이 안 나.
그럴 수도 있지. 그치, 왼쪽 볼에 칼자국. 개웃겨. 이게 졸라 웃겼어. 사용 가능 언어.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아랍어.
어, 존나 천재인데?
<laughs> 그리고 증거, 이거는 그렇다 쳐도 신분 세탁,
오.
<laughs> 2,000은 컴퓨터 부서지는 정도 아닌가요?
사자속도 2000. 속기사, 속기사. 그리고 특이사항 백종원 팬. <laughs> 졸기, 졸기, 졸기.
와, 정말 TMI다.
그 다음에 유타.
얘 왜 이렇게 심플해?
발 사이즈 360.
야, 막징, 막.
시력 10, 10. 아, 미친. 나보다 강한 사람과 싸울 때 평소에 편하게 쓸 수 있어. 하지만 그 후 하루는 못 움직임.
어, 근데 유타 왜 이렇게 글씨 잘 써?
잘 써. 얘가 제일 잘 써.
행동 패턴 상남자.
상남자. <laughs> 모든 스킬 가졌어요.
아, 정직하네, 한국어, 일본어.
졸기, 졸기. 그치, 정직하네. 도베르만, 닉네임 도베르만. 목 뒤에 좀 팬들 다 알아.
왜 도베르만이야? 아, 목대 정 있어?
응, 목 뒤에 좀 있어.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모스부호.
오, 진짜?
근데 얘가 하니까 진짜 할
아니다.
모스부호는 뭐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모스부호는 뭐야?
<laughs> 코드, 모스부호.
코드, 코드.
딱따닥.
그니까. 오! <laughs> 베일에 쌓여있다.
공개된 정보 없어. 베일에 쌓여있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본인이 적은 거 아니야.
맞아.
굉장히, 굉장한 컨셉 <laughs>
해찬이야?
풀 타겟 37.5, 아,
즐기고 계시네.
375는 뭔데?
37.5, 37.5 해찬, 아, 안 해?
아, 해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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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아.
뭔데?
나도 알아.
시청료 30, 시청료 37초, 해찬 카메라 막 이런 거.
5%에 뭐 해찬 어쩌고저쩌고.
375야, 그래서.
왜 얘는 없어?
없음. 아무 말도 없대. <laughs> 아무 말도 없대.
<laughs> 근데 언어가 없으면 생각도 못하는 거 아닌가?
어, 그런가? 워커만 착용?
지문을 남기지 않음. 지문이 다 달아버렸나 봐.
야, 이거 생년월일이야? 000606? 와,
<gasps>
응, 맞아.
되게 예쁘다.
00년생?
000606.
000.
이거 좀 간지나는 것 같아.
0006.
저런 거 하고 싶어.
000이라니.
그니까.
000이라니.
귀여워.
아니, 코가 이쁘다. 너만 아는 거야 이게? 모두가 아는 거 아니고? <laughs> 피지컬이 나름 괜찮대.
아, 졸기.
나름은 뭐야?
아, 귀여워. 당당하게 적으란 말이야.
아, 왜 한국어만 했어? 그냥 다 체크하지. 졸기다.
왜냐면 요원이니까 정직해야 되거든.
정직해.
정직해야 되나 봐.
아, 그렇네. 정직하네.
요원은 국가에 귀속된 몸이기 때문에 거짓을 적으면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럼. 큰일 나지.
응. 그럼 카레이싱도 진짜 하는 건가?
카트라이더. <laughs> 카트라이더 잘하고 우리 정우.
인정이지.
생각도 못했다. <laughs> 아, 생각도 못했다.
<laughs>
뭐야?
언더커버 막 나나플로
어.
어렵게 적으셨.
찔러 좌우.
아, 나름 센스 있었다.
오, 좀 똑똑한데?
어, 귀여워.
아, 근데 사진 잘 나왔다.
시즈니어래.
귀여워. 마크 오빠랑 이마크 오빠.
잘 찍, 잘 찍.
마크 오빠라고 부르게 해줘.
우리가 부르면 되지 뭐.
맞아. 어차피 마크는 몰라. <laughs>
맞아.
그래, 마크 앞에서 마크 오빠라고 부를 거 아니면 괜찮아.
어차피 내가 마크 오빠라고 부르.
어, 앞에서 불러볼까? 당황하겠지?
그 기회가 있을까?
아.
어, 몇 살이세요? 이런 거 아니야?
이미 오빠라고 하기 전에 누나라고 할 듯.
누나 왜 그러세요?
이번엔 이렇게 좋네.
뭐야 이거? 진짜 장식해 놓는 건가?
뭐 꽂아놓는 거지.
어, 약간, 어, 이렇게 해서 세워놓게 하는 건데.
아.
자니 또 가죽 간다.
이번에 뭐 나름 괜찮겠네.
하나만 대표적으로 1픽 사진을 보여주고 1픽을.
일단 한번 보고. 단체 사진. <gasps> 살 너무 좋아.
살에 너무 집착하시는 거
저기요.
<laughs> 살색 좋아.
아니에요?
살색 좋습니다. 오.
가죽 자켓 입었어.
오.
오.
미쳤다리. 어, 이뻐. 뭐야, 가슴에 여기 뭐 문신 났어. 그린 건가?
타투 있나 봐.
타투 같은 건가?
타투 한 거 아닐까?
원래 한 건가?
떼나나?
모르겠다.
정보를 알려주지 못하는 건 뭐지? <laughs>
<laughs> 도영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 도영이.
아, 근데 안쓰러운데 예쁘다?
맞아.
근데 역시 확신의 쿨 톤이다.
블랙 너무 잘 받아.
응, 너무 잘 어울린다.
우리 도영이 너무 예뻐, 진짜 미쳤어.
응, 너무 예뻐. <gasps> 돌았네.
사람 홀리게 생겼다니까, 얘.
응, 여우 같아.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러니까 여우 같다. 별안간 강아지.
<laughs>
<laughs> 와, 아니 이 머리가 예쁘다.
마크 오빠다. 그치?
응, 잘 어울린다.
오묘한 게 머리색 너무 예뻐.
약간 좀
색감도 잘 잡혔어, 사진에. <gasps>
되게 해찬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약간 얼굴 선이 되게 마크 같지 않냐?
이해찬 개미쳤네. 뭘 안다니까, 얘. 뭘 알아.
<laughs> 뭐요?
<laughs>
뭔데요?
뭐라는 거죠?
이 누나 뭔데요?
이런 누워있는 포즈.
<laughs> 그냥
누나, 누나, 누나.
<laughs> 아,
누웠는데요.
이러시면 안 돼요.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아, 공공인데 그만해야지.
그냥 누운 건데. 음,
하면은,
거실에 두자, 거실에.
좋다, 좋다. 잘 나와.
이렇게. 좋니. 미쳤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L 같아.
데스노트?
데스노트에
딱 뭔가 그 의자 위에 있는 게 사과라.
사과도 빨간
응.
근데 사과 진짜 무슨 일이야?
것이.
담보, 담보.
그다음에 탁상 달력.
응.
탁상 달력.
뭐야, 컴퓨터 같은 거.
이게 다 되는가? 달력. 씨, 애들 다 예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총 든 거 진짜 개 좋아. <laughs> 봐봐, 미쳤어. 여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는 거 개 미쳐, 진짜. 덕후 미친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몰라.
모르겠는데.
나도 몰라.
눈썹에 뭐 붙였어.
그러네.
피어싱 같이.
응.
약간 이런 컨셉인가? 얘네 이런 뭐 해커?
천재 해커.
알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그냥 아두이노 아니야?
아두이노 아니야? <laughs>
빵판에 뭐 그냥 이것저것 붙인 거잖아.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런 얘기 하지
이거 편집.
<laughs>
마.
<laughs> 노잼 공대생 편집.
아,
<laughs>
그냥 대충 해커라고 해.
컴퓨터 그냥 부속품 같은 거.
그냥 대충 해커라고 하라고. 그게 뭐가 중요한데.
이거 그래픽카드.
아, 그러네.
<laughs> 펜, 펜.
그래픽이네, 그래픽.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한데, 지금.
아, 약간 폭탄 처리 약간 그런 류인 줄 알았지.
이게 폭탄 폭탄에도 이런 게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지.
전선 막 해체 이런 거 있잖아.
들어가나?
해커는 이런 거 하지 않는다.
오!
잘알이다, 잘알.
잘생겼다.
진짜 존잘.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개미쳤어.
눈썹도 진짜 잘생겼어.
뒤에 여기 자기 글씨로 각자 자기 글씨로.
아, 이거 자기 애들 글씨인 거야? 도영이 글씨 왜 이래?
왜 우리 도영 글씨가 어때서? <laughs> 귀엽잖아.
귀엽다.
잘 썼네.
귀엽네.
정우 졸라 또박또박 쓰려고 노력한 것 같아.
그니까 악필이거든.
아니, 근데 생일이 너무 몰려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2월에만 지금.
그러니까. NCT 23명인데 없는 달이 두 개인가 있다고 했어.
어머, 미쳤다.
어떻게 또 그렇게 태어났대? <laughs>
대단한데? 아, 덕후들 힘들겠는데?
거꾸로.
똑같은 거 봐보세요.
<laughs>
<laughs> 마봅니다.
아니, 이거 누가 채운 거야? 상 줘야 돼. <laughs> 진짜 상 줘야 돼.
진짜 진짜 닉네임 도베르만인 것도 졸라 잘 어울려.
이거 누가 채웠어? 얘가 이거 하고 도베르만이랑 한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진짜 뭘 잘하네.
<gasps> 뭘 알아 이놈 시키.
뭘 알아. 역시 똑똑한 애들은 달라.
아, 뭘 알아, 뭘 알아.
근데 진짜 누가 채웠냐?
너무 3월에 없죠.
상 줘야 돼. 3월에 아무도 없네?
어머.
아니 NCT 전체로 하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아, 그래, 그치, 그치.
근데 내가 몇 월에 없는지 모르겠어. 찾아서 알려줘.
이게 약간 들어야 되나? 이거 더 못 빼나?
내가 이렇게 찬이
응, 괜찮다.
4월에도 없네.
4월도 없네.
5월도 없네?
아니, 아까 한 4명 있었는데 뭐.
<gasps> 어때?
어우.
아, 근데 이런 거 너무 좋아. 방탄조끼 막 이런 거.
응, 맞아.
씨, techwear 개 좋아.
아, 근데 컨셉 누가 잡았냐, 진짜.
테크요.
이번 컨셉 괜찮은 것 같아. 나 지난번 컨셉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산 거거든.
응, 괜찮은 것 같아. 응, 예뻐, 예뻐.
5월인데 샀잖아.
어.
연구실.
<gasps> 와우!
오, 다르다, 달라.
남자들
와우!
을은 그게 있네.
자니는 오빠지.
자니
응.
자니 오빠지.
오빠인가요?
오빠지. 빠른이니까 오빠다.
알겠어. 오빠!
<laughs> 자니
오빠!
이렇게 셀털하지 말아주세요.
오빠. 영호 오빠. <laughs> 아, 괜찮아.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laughs>
해찬 생일, 태일 생일.
오.
무슨 드라마 남자 주인공 그 자켓 사진 같잖아.
진짜 대가리 깨지겠다, 진짜. 아, 씨.
대가리 깨 태용아.
너무 잘생겼어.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머리색도 너무 이쁘다.
야, 넥타이 피난 거 봐.
네이비색. 아씨, 졸라 단정해가지고 씨.
아, 오졌다, 진짜. 아, 씨.
아씨, 에이전트, 에이전트.
아, 씨.
아, 데뷔 5주년.
이거 태용이 생일이.
태용 생일. 아, 태용 생일.
귀여워.
마크 생일 8월 1일.
왜 음소거?
나는 되게 총이야?
총 들고 있어.
미니총이네, 미니총.
좀 또랑또랑하게 나오긴 했다.
응.
그지?
컨셉과 맞지 않게 좀
그지?
귀여워.
또랑또랑하게 나왔네.
누가 그거 있잖아. 도영이한테만 컨셉 안 올려줬어. 약간 이런 거 같은 느낌.
아, 그러니까. 약간 오마이걸의 효정 그 느낌.
<laughs> 말투 강아지처럼 나왔어.
또랑또랑.
정우 이쁘다.
얘 약간 요원 중에 미인계를 담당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인정 아니야.
인정, 인정, 인정.
홀려서 정보 다 주겠는데.
완전 그런 역할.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눈 보면 막 줄줄줄.
왜 이렇게 청순하게 생겼냐?
없고요. 9월은 내 생일이지.
아, 네.
너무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야.
이거 잘라주세요. 아, 진심 오빠 아니야? 얘가 어떻게
아니, 근데
오빠야, 오빠!
99년생이지?
오빠야, 오빠.
잘한다.
씨.
잘하네. 잘 알아.
아,
아씨, Born to be 아이돌. 진짜.
포인트를 잘 알아.
Born to be 뭘 잘 아는.
근데 너무, 와, 와.
무전기 들고 있는 것 봐. 무전기에 총에. 씨.
오빠 하면 안 될까?
뒤에 이거 차고 있는 것도 졸라 갈린다.
여기 있네, 줄.
개 좋아. 아, 유타 생일. 윈윈 생일 이렇게 써놓는 게 더 짜증나. 씨.
뭐야? 왜 저러는 거야?
짜증나. 진짜 어쩌라고, 진짜. 씨. 여기서 또 도영이는 또랑또랑한 느낌.
<laughs> 근데 도영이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지?
눈이 커서? 우리 도영이 원래 귀여우니까?
근데 여긴 좀 더 귀여워. 좀 더 귀엽잖아. 마크도 귀여운데?
정우 그래도 나름 카리스마 컨셉인 것 같은데.
귀여워.
<laughs> 카리스마 있게 찍은 것 같은데, 정우.
귀여워. 오늘 컨셉은 카리스마다.
카리스마.
카리스마. 줄기.
단체샷.
근데 이거 태양 이러고 찍어가지고.
아, 너무 예뻐. 씨.
이거 맛있겠다.
저번에도 여기 다이어리처럼 있었던 것 같아.
브로셔인데?
그냥 사진집이구만.
브로셔인데?
그러네, 브로셔네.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사진이잖아.
다르네.
아.
사랑하는 NCT 127 2021년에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행복하세요. 나이 순이 아닌가? 신축년이구나.
처음 들어.
아, 신축년이야?
2021년 신축년.
누가 이렇게 똑똑해?
신축년 너무 이름 너무 특이하다.
우리 재현이 똑똑.
신축년.
한 해도 즐거운 일 잔뜩 만들어봐요. 아, 귀여워. 아씨, 진짜 화가 난다. 너무 잘생겨서.
아, 근데 잔이 진짜 잘 어울린다.
역시 피지컬.
진짜. 갓집거리.
아, 화가 난다. 너무 잘생겨서.
야, 여기 이 페이지 미쳤다.
둘 다 진짜 찰떡.
약간 어른 섹시.
근데 진짜 이태용 어떻게 사람 얼굴이 저렇게 생겼지?
빚었어 진짜.
응.
그래픽으로 빚은 얼굴.
응.
개미쳤어. 2021년에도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당연하지. 항상 건강할게. 사랑해. <laughs>
<laughs> 뭐죠? 대답하신 건가요?
주저.
아, 도영이. 아, 토끼발 줄기.
여기도 귀엽게 나왔어.
귀여워 귀여워.
거의 증명사진이신데? <laughs>
<laughs> 증명사진 이거 잘라서 써도 되겠다.
아, 너무 <laughs> 아, 너무 이쁘다. 왜 이렇게 길게 썼어 우리 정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NCT 127 정우입니다. 2021년 한 해도 늘 좋은 일만 가득하게 기원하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
근하시면 그거 쓴 거 같아.
새해.
어, 새해 그거 쓴 거 같아.
약간 KBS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인터뷰 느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마크. May we love each other more this year.
와, 진짜 잘 나왔다.
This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생겼구만.
오빠야. 이마크 오빠야.
오빠다.
어, 이마크 오빠지.
아, 뭔가.
할 수 없는데.
그렇게 나오더라. 쓰지도 못하게.
아, 이거는 안 비치겠다. 빛. 덜 비치겠다.
이렇게 오래 얼굴 감상할 일인가요?
<laughs> 진짜 무슨 드라마
오, 아니.
오.
그거 같아. 사진 같아. 남자 주인공 사진 같아.
아니, 왜 이렇게 잘생겼어?
존잘 존잘.
아니, 거의 다 화보집이네.
아! 내가 깨진다. 야, 그만 쳐라.
소리가 꼭 담겼으면 좋겠다.
효과음 넣어주세요.
벅 벅. 아, 손 너무 좋아. 손이 너무 꽁이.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응.
이거 좀 안 똘망똘망하게 나왔네.
응.
<laughs> 요한 느낌으로.
아, 진짜 잘생겼어. 씨.
잘 나왔다.
아, 내가 아, 이제 다이어리.
아, 잠깐만! 다이어리는 전혀 관심 없어.
전혀 관심 없지.
전혀 관심 없고요.
자, 무슨 다 필요 없어. 빨리 넘겨, 뒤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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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깁시다.
2월.
오, 아니, 달마다 또 뭐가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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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좋아, 씨. 어, 정말 이렇게 촉촉하게 나왔어.
괜찮네. 계속 별.
괜찮아.
<laughs> 어, 아니야, 아직이야.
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아, 이겼다.
야, 쉽지 않다. 이 다이어리 사이사이에 사진을 넣어놨어.
그니까 항상 이래.
거기도 있어, 없는 것 같은데?
쟈니.
계속 있을걸, 달마다?
어, 닮아다 있어.
다이어리 사용하라는 거야? 화보집으로 쓰라는 거야?
그냥 화보집.
화보집이라고 하기 너무, 너무 어렵잖아.
빈 있는 화보집.
정재현 개미쳤어, 씨.
진짜 잘생겼다. 응.
해찬이, 해찬이 300원, 씨.
잘 나왔다.
개발려 진짜 개미쳤어, 씨.
왜 이렇게 못 넘겨?
<laughs> 보고 싶으니까.
와우.
이마크, 마크 오빠.
아니, 이게 진짜 뭘 안다. 이 손끝 봐.
진짜 타고났어 얘는. 천재야 천재.
보정기 들고 있는 것도 디테일
와우.
천재 아이돌.
장인이네.
천재 아이돌, 씨.
와.
아, 근데 컨셉이 너무 좋다.
유타 너무 좋아. 여기도
아니, 원래 시그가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었어?
볼맛이 나지.
아니, 이렇게까지 나오는 줄 몰라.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얘를 어떻게 반란군을 시키겠냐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개웃겨.
오, 잘 나왔어.
번듯하니 누가 봐도 요원이다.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것도 얘도 왜 이렇게 오빠 같냐?
오빠잖아.
<laughs> 양심이 있어봐.
한두 살 차이는 오빠랬다. 오빠도 괜찮댔다.
허락 맡았으면. 허락 맡았으면.
도영이가 그랬다.
근데 손가락 왜 이렇게 이뻐?
근데 도영이 손 너무 예뻐.
정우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지 얘는?
그니까 그냥 귀여워.
아, 태국이 뭔가 귀여운데? 약간 단호한 어린이 같잖아.
어린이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응.
나 내 눈에만 그러나?
<laughs> 너무 단호하다.
<laughs> 단호한데?
<laughs> 여기는 별로 말할 게 없어.
그냥 계속 잘생겼어가지고.
그냥 그랬다. 아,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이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아, 똑같은 거 같아.
이
똑같은 거 같아.
넘어가다 넘어가다.
사진이 완전 그거네. 대표 메인 사진.
그런가 봐. 제일 잘 나온 거. 어? 아, 귀엽다.
아, 얘네 글씨구나 이것도. 아, 귀여워.
귀여워. 근데 칼선도 없어. 이거 쓰지 말라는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쓰지 말라는 거네.
아, 그러네.
잘라서 쓰는 뭐야?
유타 웃는 거 봐. 난 유타 웃는 게 진짜 그렇게 좋더라.
너무 잘 웃어.
유타 너무 예뻐 웃는 거. 어? 왜 이렇게 섹시하지? 이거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섹시하지?
아, 섹시하긴 한데.
아, 나 이 하얀 입술이 빨간 게 너무 좋다.
전기장판 최고래.
아,
<laughs>
최고지.
전기장판 최고지.
요새 없으면 못 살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외식데이.
외식데이. 이거 너무 귀엽다.
나가서 먹자.
<laughs> 외식이라 신남.
진짜 이해찬도 천재 아이돌. 표정 천재 진짜. 이거 누가 쓴 거야?
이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거 누가 쓴 거야? 졸긴데?
태용이가 쓴 거 아니야?
태용이 아니면 짠일 듯.
태용이 아니야. 귀엽다.
이거 무슨 홍보하는 거 같아. 너무 맛있어요. 이러고.
약간 그거 하잖아. 카톡 그 이모티콘?
아, 어어어.
카톡 이모티콘 같이 찍었네. 귀여워.
태용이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뭔가 어디서 봤던 포즈들이야.
근데 이거는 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뭐지? 뭘 가리키는 건가?
무슨 요가 포즈 같기도.
<laughs> 귀여워. 아, 도치 그렸어, 도치.
잘 그렸다 이거.
그러니까 귀엽다. 아, 이번 달엔 책 3권 읽어야지. 절대 안 쓸 듯.
이거 귤이야? <laughs> 귀여워.
아, 규리야. <laughs> 정우 표정 봐, 줄기. 너무 귀여워.
저거 손가락 낀 거 봐.
진짜 손가락 진짜 길다. 여기까지. 이제 마지막. 오, 그냥 이렇게. 근데 좋다.
진짜 귀엽다.
화질 너무 좋은데?
너무 조명이 잘 나. 빠르게,
아씨, 개 좋아. 이마크 저거 무전기 들고 있는 거 너무 좋다.
아, 근데 잘한다 진짜.
천재야, 천재. 쟤네 타고났어, 진짜. 저렇게 잘생겼냐? 어?
아! 이거 자기 전에 하얀 찍으면 <laughs> 보고 자면 꿈에 나올 수도 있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씨, 너 이거 빨리 봐봐. 너 이거 빨리 봐봐, 씨.
자기 거 같아. 아씨,
너무 잘생겨서 화가 난다.
사과는 왜 들고 찍은 건데 사람 미쳐버리게.
<laughs> 개미쳐, 진짜.
이거 자기들 거 같아. 이렇게 조그맣게 보여줄 리가 있냐?
아, 그런가?
그렸으면은?
나 애들 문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네.
바보. 너는 덕후가 아니야.
점 일진이 해야겠다. 점 일진이.
배 보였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얘도 사과 들고 있어.
아니, 사과 왜 들고 있냐고 사람 미쳐버리게 진짜.
야, 사과는 죄가 없어요.
아.
빨간 사과. <laughs>
<laughs> 누가 정우야.
와.
정말 왜 이렇게 다 청순하지?
정우 예뻐. 정우는 청순한 성깔.
맞아.
이마크 오빠야. 진짜 개미쳤어. 개미쳤어. 씨, 이게 진짜 300원 진짜 사람 홀리게 한다니까 이거. 씨, 화가 난다. 잘생겨서. 잘생겨서 화가 난다.
<clears throat> 아까로 넘어간 거 아니야?
이게 처음이었나? 그치? 늘 다 봤지?
아, 맞아. 어. 마지막.
응.
그치? 아닌가? 어, 오! 어, 괜찮네, 괜찮네.
배웠네. 쌤 이제 일하네. 아, 이거 밑에 달력이야, 깨알. 보이지 않지만 깨알 달력.
음.
너무.
나름 시그에 충실해, 나름.
그만 좋아해. 왜?
뭐야?
아,
아,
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아, 붙이라고.
뭐야. 깜짝이야.
연력으로 이렇게.
이게 완전 메인이네. 계속 이거 쓰네.
그니까, 예쁘네. 잘 나왔네.
응, 다 잘 나왔다.
조명이도 잘 나오고. 잘 나왔네.
<laughs> 복싱 하시나요?
끝. 박신요?
끝.
끝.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